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
슬기로운 당뇨생활 마녀입니다. 저희가 이번 7월 9일에 정기검진을 다녀왔죠?
네.
다녀와서 결과가 어떠셨나요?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관리 점수가 100점 만점에 100점이라고 하셨습니다. 당화혈색소가 6.1이 나오고 LDL 콜레스테롤이 98, 혈압, 맥박 정상.
당일에 공복이 109가 나왔고요. 저번 3월 검진에서 6이었고 이번에 검사에서 6.1이었는데 이번 결과는 단약을 하고 첫 검진이에요. 단약을 한 이후에 0.1이 오르기는 했지만 그래도 유지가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약을 먹지 않고 식이와 생활 습관 전반을 관리를 하면서 유지가 되어서 저에게는 굉장히 뜻깊고 좋은 결과였습니다.
결과가 좋아서 다음 정기검진을 5개월 후로 잡아주셨는데 저희는 기다리시는 구독자분도 계시고 저희도 사실 궁금한 것도 못 참고 해서 3개월 후인 10월 4일로 다음 정기검진을 예약했습니다. 그때도 또 이렇게 결과에 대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같이 좀 해. <laughs> 그리고 야수의 키나 몸무게 이런 거를 상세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제가 인바디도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근육량은 어릴 때에 비교하면 많이 떨어진 상태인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표준 이상 정도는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 하지만 체지방량은 표준을 훨씬 웃도는 그런 <laughs> 결과를 보여주곤 하네요.
그래도 크게 나쁜 결과는 아니라고 하셨고요. 몸무게를 감량을 하면 더 좋겠지만 아무래도 야수가 힘쓰는 일을 하고 있고 지금 당장 유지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laughs>
이번 정기검진 결과 합격!
다음 10월 검진에서도 저희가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검진 결과는 유튜브 커뮤니티 탭에 가시면 저희가 사진으로 자세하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